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GV빌런 고태경이라는 작품으로 2020년 한경신춘문예 장편소설 부문에서 선정되어서 이번에 독자분들과 만나게 될 정대건이라고 합니다. 소설 GV빌런 고태경은 독립영화 감독인 조해나라는 주인공이 자기 작품을 만들고 이제 반응이 별로 좋지 않아서 더 이상 자신에게 다음 기회가 없을 거라고 좌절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한 해나가 어느 날 극장에서 GV 빌런으로 악명 높은 고태경을 마주하게 되고, 그래서 그 고태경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찍어야겠다고 마음먹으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네, GV 빌런은 관객과의 대화를 뜻하는 GV라는 말과 악당이라는 말을 뜻하는 빌런이라는 말의 조합어로 보통 이제 관객과의 대화 같은 데서 엉뚱한 질문이나 아니면 곤란한 질문 같은 거를 해서 좀 분위기를 흐리는 인물들을 좀 뜻하는 용어입니다. 제가 이제 극장, 영화를 좋아하니까 극장에 많이 다녔는데 관객과의 대화 같은 것도 많이 참석하고 그러면서 그런 GV 빌런들을 맞닥뜨릴 때가 많았죠. 그래서 이제 그런 GV 빌런들이 약간 인터넷에서 이렇게 밈처럼 돼서 GV 빌런 배지도 나오고 이런 적이 있었는데, 어느 날 좀 진지하게 그들이 왜 그럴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해본 거죠. 그러면서 좀 사연을 만들어보고 탐구를 해봤습니다. 네. 극장에서 이렇게 마스킹이라고 해서 스크린을 이렇게 화면비에 맞게 가려주는 그런 장치가 있는데, 그걸 제대로 안 해주는 극장이 많아요. 그래서 찾아보시면 그걸 어디 극장은 해주고 이런 정보도 인터넷에 있는데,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제대로 지켜주는 좋은 상영 환경이 되는 극장을 좀 찾아다니는 편이죠. 구체적인 데를 말해도 되나요? <laughs>
예, 말씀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좀 자주 가고 좋아하는 극장은 상암동에 있는 한국영상자료원인데요. 나라에서 국가기관에서 운영하는 곳이라 영화도 무료로 좋은 작품들을 많이 상영해주고, 그 위에 영상도서관에도 엄청난 자료들도 많고 잘 돼 있어서 집과 가까워서 자주 가는 곳입니다. 네. 국내 영화제 중에 매년 6월 달에 열리는 무주 산골 영화제라고 있어요. 이 영화제의 특징은 모든 상영이 무료예요. 영화제 하이라이트는 덕유산이라는 곳에서 심야에 상영하는 야외 상영인데요. 6월인데도 패딩을 꼭 준비해야 할 정도로 산골에 바람도 많이 불고 준비를 해야 하지만, 그만한 값어치가 있는 정말 별이 쏟아지는 그 어두운 산골에서 영화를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영화제가 있습니다. 이 소설의 주요 무대가 극장에서 벌어지는 일들이고 영화를 사랑하는 영화인들이 거의 주요 캐릭터로 등장합니다. 그래서 영화를 좋아하시는 많은 분들, 극장을 자주 찾으시는 분들이 이 소설에 나오는 장면들이 되게 친숙하실 거고 재미있게 읽으실 요소가 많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꼭 영화가 아니더라도 어떤 문화예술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자기가 열렬히 사랑하는 어떤 것이 있는 독자분들이면 이렇게 공감하면서 많이 읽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이 어릴 때 되고 싶었거나 좋아하던 것들과 자신이 그런 모습이 되지 못했다고 해서 자신이 좋아하던 것들을 미워하게 되거나 멀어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소설을 통해서 자신이 좋아하는 것들을 어떻게 하면 더 좋아할 수 있을까 하는 방향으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4월에 출간되는 GV빌런 고태경으로 독자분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